아, 좋습니다. 아주 버라이어티한 어떤 일들이 생길 것 같고요.
그 표정들이 왜 저래? 안녕하세요, 반가워. 이거 안 되나?
저 아까 저기 아까 누구야 그 저 복장이 좀 이상한 생기신 분 그분 그 저기 그 기른 거 입고 온 사람
네네.
뭐야, 이거 뭐야, 이거.
<laughs>
어휴.
특이하게 하고 왔잖아요. 그래서 그분 아, 예. <laughs>
자기 나름대로 물론 개성을 가지고 사는 건 좋아요. 그런데 이제 저하고는 조금 동떨어진. 예.
선생님도 화려하신데요, 왜?
저는 이렇게 화려한 거고 그쪽은 그런 화려함이 아니라 <laughs> 좀 히피족 같은 <laughs> 이해할 수 없는. 예.
이거 약간 디스전의 시작인가요?
그러니까, 히피족.
네. 재밌습니다.